큐티 읽어주는 언니 캔디코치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오월 일일 금요일, 복된 길 헛된 길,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찬송 이백이십 장, 사랑하는 주님 앞에. 복 있는 사람의 길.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의 길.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의 서시로 토라, 율법의 길에서 토다, 감사의 문을 엽니다. 이 시의 핵심 단어는 묵상입니다. 토라를 통해 주님과 교제하도록 초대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일 절, 이 절. 복에 대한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시작이 복일 만큼 복은 시편의 핵심 주제입니다. 문제는 기복이 아니라 복의 내용입니다. 이 시편은 복을 소유가 아닌 율법과의 관계에서 설명합니다. 율법의 열린 마음, 율법을 읊조리며 따르는 삶이 참된 복입니다. 그 복은 거절과 선택으로 가늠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거절하고 무엇을 선택해야 합니까? 일 절, 육 절. 이 시편은 히브리어 첫 자음으로 시작하여 마지막 자음으로 끝납니다. 이는 인생을 시작과 끝이 있는 여정으로 묘사한 것입니다. 길은 인생의 은유입니다. 일 편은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하는지, 지금 어느 길에 서 있는지를 확인시켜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길로 삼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내가 광야이고 주님이 길임을 아는 사람은 진정 복된 사람입니다.
이 절 삼 절. 묵상은 듣는 일입니다. 주의 깊게 꾸준하게 듣는 일입니다. 그 들음에서 소통이 시작되고 유지됩니다. 소통이 준 변화, 그것이 바로 형통입니다. 이처럼 형통은 나의 바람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하나님의 시각에서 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입니다. 성실한 묵상을 통해 주님의 뜻인지 악인의 꾀인지 분별하는 영적 안목을 쌓아가고 있습니까? 사 절, 오 절. 말씀을 가벼이 여기는 인생은 가볍습니다. 말씀을 거부하며 자기 마음대로 산 인생의 운명은 빈손입니다. 중심 없이 시류에 휩쓸리는 인생은 아무리 많은 것을 이루었다 해도 바람에 나는 겨처럼 부질없을 뿐입니다. 시인은 무의미한 삶, 열매 없는 삶이 곧 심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더 늦기 전에 공허한 마음을 말씀으로 채우고 욕망으로 들뜬 마음을 말씀으로 잠재워야겠습니다. 육 절. 두 길밖에 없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꽃길과 흙길이 아닙니다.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과 인정하지 않으시는 길, 이렇게 두 길뿐입니다. 세상의 시선으로 보면 다르지 않고 심지어 하나님을 무시하며 사는 악인이 하나님과 평생을 동행하는 의인보다 나은 것처럼 보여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인정입니다. 세상이 몰라주더라도 하나님이 알아주시니 믿음의 여정을 늦추지 맙시다. 기도, 공동체, 주의 말씀을 붙잡기로 선택하고 결단하게 하소서. 열방, 전 세계적으로 매일 평균 이십삼 명의 그리스도인이 신앙 때문에 신체적, 성적 폭행을 당하고 있다. 박해와 폭력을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보호와 위로가 함께하도록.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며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